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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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?
아, 나 진짜.
아, 음.
아, 진짜 오빠 저리 가. <laughs>
아, 지성.
뭐 폭탄 있어?
어? 어, 섬광탄으로는 안 되지?
안 되겠지?
한번 해볼게. 아, 아! 아, 씨발. 가자, 가자.
아, 어디야, 여기? 여기 어디야?
<laughs> 어, 어, 씨발. 아, 씨. 어, 미안, 미안.
<laughs> 아, 개웃기다.
와, bugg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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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ggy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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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존나 웃기네. 왜?
대탄 필요하면 이거 먹어. 대탄, 대탄 먹어. 대탄! 대탄 먹으라고!
어? <laughs> 비켜, 비켜봐봐. 눈 있어, 눈? 뚜껑 좀 찾아봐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다른 집 좀 가. 나랑 똑같은 데 오지 말고. 십이 집 들리지 않아?
아, 뭐야.
안 왔으려나?
그래, 십이집 가자.
걸어서, 걸어서?
뭐, 우리 차 어디 있어? 차 가져가야지!
오케이.
아이, 빡대가리야!
아, 조용 좀 해. 차를 찾아, 그러면.
아이, 진짜.
아, 하지마. 미쳤냐, 너 진짜.
엄마, 핑 좀 찍어봐. 나 길을 모르겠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빵빵거리지 마. 미쳤냐, 진짜 너.
나 한 거였어, 뭐 개소리야. <laughs> 환청 들리나, 진짜. 오빠 귀신 들렸어?
아, 오케이. 아, 미안.
아!
아, 진짜.
아, 진짜! 아, 진짜.
아, 진짜. 하트랑 진짜. 아,
아, 진짜 오빠 바로 가자며. 아, 아, 오빠 바로 가라 했잖아.
아, 저기. 저, 아니, 아니, 저, 저기 바로 보이면 꺾어서 세워야 될 거 아니야.
어, 빡대가리야?
싸, 싸워야 될 거 아니야.
알았다고.
이 빠가자리야!